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느새 길어진 그림자를 따라서 땅거미진 어둠 속을 그대와 걷고 있나요? 손을 마주 잡고 그 언제까지라도 함께 있는 것만으로 눈물이 나는 거요. 바람이 차가워지는 만큼 겨울은 다가오네요. 조금씩 이 거리 그 후로 그대를 보냈던 계절이 오네요. 지금 올해의 첫눈 꽃을 바라보며 함께 있는 이 순간에 내 모든 걸 당신께 주고 싶어. 이런 가슴을 그댈 안아요. 약하게만 한 내가 아니에요. 이렇게 그댈 사랑하는데 그저 내 맘이 이럴 뿐인 거죠. 그대 곁이라면 또 언제까지라도 함께 있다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드네요. 오늘이 지나고 또 언제까지라도 우리 사랑 영원하길 기도하고 있어요. 바람이 나의 창을 흔들고 어두운 밤마저 깨우면 그대 아픈 기억마저도 내가 다 지워줄게요. 환한 그 미소로 끝없이 내리는 새하얀 눈꽃 우리 걷던 이 거리가 어느새 변한 것도 모른 채 하얀 빛으로 물들어가요. 누군가 위해 난 살아간다요. 무엇이든 다 해주고 싶은 이런 게 사랑인 줄 배웠어요. 혹시 그대 있는 곳 어딘지 알았다면 겨울밤 별이 돼 그대를 비췄을 텐데 곱던 날 두 눈물에 젖었던 슬픈 밤에도 언제나 그 언제나 곁에 있을게요. 지금 우리 첫눈 꽃을 바라보며 함께 있는 이 순간에 내 모든 걸 당신께 주고 싶어. 이런 가슴에 그대 안아놔요. 울지 말아요. 나를 바라봐요. 그저 그대의 곁에서 함께 있고 싶은 맘뿐이라고 다신 그댈 놓지 않을 테요. 끝없이 내리며 우리 감싸요. 거리 가득한 눈꽃 속에서 그대 내 가슴에 조금씩 작은 추억을 그리네요. 영원히 내 곁에 그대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박효신 상병의 멋진 무대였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네. <laughs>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예, 많은 분들께 정식으로 군인답게 한번 인사를 해주시죠.
아, 네. 정말. 아, 알겠습니다. 네. 국방부 근무지원단 홍보지원대 상병 박효신 인사드립니다. 충성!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상병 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박효신 씨가 어, 십이월부로 상병으로 진급을 했어요.
네. 네네. 며칠이 안 됐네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축하드려요.
야.
기분 어떠세요?
네?
기분이 어떠세요?
아, 일단 그 일병 때까지는 그 마음이 좀 차가웠었어요. 네. 여름을 보내는데도 되게 차가웠었고요.
<laughs> 왜 그랬어요?
그러게요.
뭐가 그렇게 가슴을 차갑게 만들던가요?
아, 후임이 없었어요.
네. <laughs> 네.
<laughs> 아, 정말 제가 후임이 한 명도 없었어요. 그러다가
네.
음.
이제, 어, 상병 달 때쯤에 이제 후임 두 분이 생겼어요. 그래서 드디어, 아, 상병 달고 후임까지 생기는 그런 마음 따뜻한 일이 생겨서, 예.
그렇습니다. 네.
평소에 후임들 좀 잘 보시나요?
오늘?
좀 잘 챙겨주겠다고 그렇게 욕심을 많이 내셨어요. 나에게 후임이 오면 진짜 잘해줄 거다.
음.
근데 원체 지금 군 행사에 거의 대부분을 다 소화하고 계시기 때문에 바빠서 보실 수가 없어요.
네. 잘 때만 봅니다.
네.
<laughs> 거의 들어갔을 땐 자고 있어가지고요.
그렇죠. 다 자고 있죠.
예, 그래서 좀 억지로 어쩔 땐 깨워서 이렇게 얼굴 보고 어, 그럴 때는 있는데, 예, 그거 정말 하고 싶었거든요.
아, 괴롭히시는군요. 네.
예.
알겠습니다.
근데 그거 아세요?
네.
밤에 보면 가끔씩 무서워요.
제가요.
어떤 검은 형상이 계속 그 후임들 앞에서 이렇게 머리, 머리를 싹싹 쓰다듬으면서, 예, 아버지와 같은 마음으로.
예. 제가, 예, 이렇게 쓰면서 딱 깨면, 아, 잘하고 있구나.
<laughs>
예.
오늘 또 팬들도 아까 보니까 많이 오셨어요.
네.
한 말씀 해주세요.
아, 네, 아, <laughs> 네, 어, 이 층에도 오늘 정말 이렇게 많이 오실 줄 몰랐어요. 서서 계시는 분들도 있고요. 많이 오셨으니까요. 우리, 어, 마음 따뜻한 일 많이 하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네, 여러분들 작게, 어, 작은 일들이 지금 이렇게 또 우리의 그 도움의 손길을 원하는 분들에겐 되게 큰 도움이니까요. 네, 우리 작은 힘 모아서, 어, 큰 힘 한번, 어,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군인이지만, 어, 월급이 굉장히 작아요. 여러분들보다 훨씬 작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보단 조금 덜 내겠지만 <laughs> 여러분들 정말 많이, 예, 큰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뭐, 예. Park Hyo Shin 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실천으로 옮기게끔 또 좋은 무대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박효신 씨의 어떤 그 나눔의, 사랑의 그 나눔의 크기는 정말 가치로 환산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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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예.
네.
정말 좋은 무대로 오늘 더 훈훈하게 만들어 주실 텐데, 이제 요걸로 끝나면 안 되잖아요.
네, 네. 아, 그럼요.
네.
네, 오늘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주 여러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네. 음. 그렇죠. 예.
네.
다음 곡 어떤 곡을 들려주실 건지.
아, 이번 곡은요, 어, 특별히 오늘 좀, 어, 마음이 좀 따뜻해지고 행복해지는 시간인 것 같아서, 어, Can't Take My Eyes Off You라는 팝송을 일단 한 곡 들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반응 보고 제가 무대를 좀 이끌어 가려고요.
네. 네. 음. 와우. 예. 예. 분위기 봐서. 예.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박효신 씨의 최고의 무대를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